Hello everyone, welcome to Korea University International Summer Campus. I am the Dean of International Summer Campus and the Vice President for International Affairs at Korea University. We started from uh, about, about two hundred students in two thousand four, and right now we have about fourteen hundred students. So, and uh, the, one of the characteristics of our campus program is in the number of students from international institutions, there is about twelve hundred students from, uh, about thirty countries. And second one is that we are inviting uh, uh, about sixty uh, professors from international institutions such as Yale University, U C Berkeley, and Stanford, and the University of Cambridge. After you came to, come to Korea University International Summer Campus, you can see many international students from thirty countries. That is the best university campus program in Asia. Thank you. 그다음에 우리가 또 대학 협의회라는 게 좀 단순히 어학 중심의 하계대학이 아니라 자연과학, 인문과학, 사회과학을 전체를 통트는 전공 중심이라는 거죠. 두 번째 큰 특징은 우리가 이제 국내 교수님을 쓰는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 저명한 교수님들을 모셔다가 직접 강의를 듣는다는 거죠. 학생들이 외국 가서 그 교수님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아예 그 교수님들을 한국으로 모셔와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강의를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굉장히 큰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유학을 갔거나 그 다음에 이제 외국에 이제 아예 처음부터 가서 이제 있는 한국 학생들이 방학 되면은 한국으로 오고 싶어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일단 한국 학생들도 많이 오고 싶어 하고요. 또 외국 학생들이 또 많이 오는 이유는 최근에 이제 한류 붐이 많이 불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졌고요. 근데 가장 큰 두 가지 이유인 것 같고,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자기네의 좋은 대학에 있는 학생들도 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여기 퀄리티가 자기네 대학에서 하는 그 과목만큼 하고 했다는 얘기고, 거기에 계시는 교수님들도 고려대학교 이런 과목 가서 듣고 오면은 자기가 가르치는 과목하고 같이 동등하게 학점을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 과목을 안 듣고 고대에서 과목을 들은 걸 가지고 학점을 대체시켜 주는 거니까. 그래서 퀄리티 자체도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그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아서 그래서 이제 많이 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초반에는 사실은 전 세계를 누볐어요. 일단 직접적인 홍보를 했고요. 둘째는 이제 외국인 교수들을 직접 데려오자. 근데 그때만 해도 순수 외국인들이 많이 데려오는 걸 목표로 삼았었어요. 근데 예상 외로 순수 외국인도 왔지만은 한국 애들이 많이 온 거예요. 그래서 숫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유 중에 하나도 거기에 있어요. 이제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기적으로는 순수 외국인들이 많이 와야 되겠다라는 게 목표죠. 외국인 학생들 반응이 굉장히 좋죠. 작년에 싱가포르에서 온 학생이 한 칠십 명 정도 됐거든요.
근데 올해 거의 백칠십 명 수준까지 늘어났어요. 근데 이제 단순히 이걸 한류만 가지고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한국어나 한국 문화, 우리 어학원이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소화가 돼야 되는데 순수한 전공 과목들한테 이렇게 수-, 그 수요가 있다는 얘기는 결국은 단순히 한류만 가지고 설명하기는 어렵죠. 예. 우리가 이제 한류 프로그램을 위해서는 이제 과목들을 일단 많이 개설을 해요. 한국 문화, 한국 예술, 뭐 이제, 이제 그런 걸 많이 하고, 두 번째는 월화수목을 우리가 강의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금요일 날은 액티비티를 해요. Fieldwork 같은 걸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아이돌 그룹을 우리가 데려다가 춤들 같은 거를 아예 보여주고 올라와서 같이 하기도 해주고 뭐 이런 부분이 있고요. 난타 공연을 데리고 가서 이제 그 난타 그 구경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pre-college라고 있어요. 그 교수님들하고 pre-college는 이제 대학 가기 직전에 고삼 애들. 네. 그런 경우 이번 주에는 어딜 가냐, 우리가 군부대를 가요. 군부대 가서 이제 한국의 어떤 그런 것도 구경시켜주고요. 기본적으로 교-, 국내 교육 시스템이 바뀌어야 된다고 봐요. 리더십이라는 거는 공부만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의 제 시스템은 공부만 해야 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어요. 공무원도 다 시험 봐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결국은 자기가 대학 들어와가지고 내가 수업 공부한 나머지 해외 경험을 한다거나 리더십 경험을 이런 거를 딱 엑스트라로 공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즘 학생들한테 너 공부 안 한다 뭐 이런 창조적이지 않다 얘기할 수가 없는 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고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학생들한테 요구할 게 사회가 변해야 돼요. 그다음에 대학도 이제는 국제화의 이 단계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과거에는 단기 프로그램 위주였어요. 가서 언어만 배우고 오는 수준이에요. 그거 가지고는 국제 리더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거기 가서 지식을 배워와야 된다는 거죠. 결국 책임은 학생들한테 있는 게 아니라 사회가 그거를 만들어주지 못하는 게 제일 크죠. 네. 이제 우리가 한 천사백 명 되는데 이제 숫자적으로 한 이천 명 이상 해야 되겠다라는 게 큰 목표고요. 물론 한국 학생들도 많이 필요한데 진짜 외국인들, 순수한 외국인들을 많이 데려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한국 문화라든가 한국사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나라 교수님들이 한국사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영국의 소아스라고 있어요. 거기 계신 분들이 와서 한국의 문화, 한국의 예술을 강의해요. 직접요. 그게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의 거를 좀 덜 넓혀가려고 그래요. 외국인은 한국에 대해 수요가 좀 달라요. 과목이나 이런. 그걸 우리가 파악을 해서 좀 더 이제 넓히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그 우리가 좀 특이한 케이스가 이제 케냐에서 우리가 세 명을 데리고 왔는데, 우리가 지금 지향하는 게 뭐냐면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아시겠지만 대외원조를 받다가 이제 대외원조 주는 국가로 변했잖아요. 그래서 대학도 이제는 사회적 책임이 있다, 있어야 된다. 저개발국 학생들을 아예 데려다가 공부시키자라는 거예요. 그게 사회적 책임이죠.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그 타겟으로 하고 있는 나라가 이제 에디오피아하고 케냐고요. 여름학기 이번에 세 명이 왔어요. 세 명이 와가지고 우리가 이제 등록금 면제시켜주고 이제 항공료 다 대주고 여기 기숙사 넣어주고, 그런 학생들은 지금 에디오피아 협정되면 에디오피아가 시작이 될 거고, 동남아 쪽에는 이제 뭐 이제 이제 미얀마라든가 라오스, 캄보디아 같은 나라들은 우리가 이제 한 두세 명씩은 지속적으로 이제 그걸 하려고 그래요.